안녕하세요. 오늘 주말 산행은 해발 여기가 삼백 미터 정도 되는 산입니다. 지금 여기가 한 이백오십 미터 정도 되는데 이월 달에는 어, 이런 약간 높은 곳에도 춘란이 있는지, 그리고 어, 지금 어, 산행을 해도 좀 좋은 거를 찾을 수 있을지 그런 거를 한번 보여드릴까 해서 영상을 찍어봅니다. 여기가 지금 해발 한 이백오십 미터 정도 조금 지났는데 벌써 다른 분께서 여기도 다 보고 가셨습니다. 조금 괜찮은 산들은 어, 십이월 달, 일월 달, 그리고 이월 달 많이 다녀가시기 때문에 힘들게 높은 곳에 오셔가지고, 어, 고생을 할 필요가 없을 것 같아서 제가 한번 또 그냥, 어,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한 백오십 미터 정도 되는 그런 곳에 가서 꽃을 본다든지 잘 그런 게 더 나을 것 같고, 높은 곳에 힘들게 왔는데 다른 분들이 또 다 보고 가셨으면 조금은, 어, 허탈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해 봅니다. 또 약간 멀리서 오시는 분들도 많은데 그런 거를 감안을 하시면 그냥, 어, 조금 가까운 산지에 남들이 안 가볼 만한 곳, 그런 곳을 지금쯤은 가보시는 게 더 좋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하면서 제가 영상을 이렇게 한번 영상을 찍으면서 이야기를 해봅니다. 여기는 지금, 어, 별로 기대가 안 되기 때문에 제가 또 다른 곳으로 이동을 해서 한번 다시 영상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쪽으로 지금 좀 넘어가려고 했는데 앞에가 약간의 경사도 심하고 절벽도 조금 있고 해서 어쩔 수 없이 여기 삼백 미터 정도 올라가 가지고 저 꼭대기에서 산을 타고 넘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한 지금 두 시간가량 산행을 하면서 아직까지는, 어, 특이한 개체들을 제가 못 만났기 때문에, 어, 조금 더 다른 곳에 한번 이동을 좀 해가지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여기 이제 올라가는 길에 다른 분이 여기는 지금 다 보셨는데 여기 조그만 거 이거 하나를 놓치고 간 것 같습니다.
산반인지 지금 복륜인지 조금은 아리송한 개체입니다. 아주 어려가지고 산반 복륜일지 아니면 산반일지 복륜일지 조금은 지금 현재에서는 섣불리 좀 이렇게 아직 확인 안 되네요. 약간 뒤에 지금 산반 무늬도 살짝 보이고 복륜 같기도 하고, 떡잎에도 지금 약간은 산반 살짝 보입니다. 그리고 속장에도, 속장에도 지금 잎 끝으로 지금 산반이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크기가 지금 대략 한 사 센티미터 정도 되는 것 같네요. 아주 어린 개체인데 지금 약간 부엽에 덮여 있다가 제가 여기 생강들이 요 보신 흔적이 있어 가지고 저도 주위에 뭐가 좀 있을까 하고 이렇게 봤는데 이 개체가 하나 숨어 있었네요. 지금 모촉은 지금 막 탈수가 가지고 말라 비틀어져, 비틀어져서 약간 지금 모촉에도 제가 살짝 보니까 산반길은 이렇게 살짝 남아있거든, 남아있습니다. 소멸성으로 약간 보이는 건지 너무 탈수가 심해서 약간 지금 한번 배양을 해봐야 어떻게 나올, 다음 또 이렇게 어떻게 무늬가 확실히 보일지 알 것 같습니다. 아, 또 이렇게 또 저하고 또 인연이 되어 가지고 다른 분이 못 보고 오신 걸 제가 또 이렇게 하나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산행하시다가 이렇게 누가 조금은 좀 긁어 놓으신 곳은 한 번쯤은 확인할 필요가 있습니다.
또 다른데 제가 또 이렇게 방금 여기서 절벽 이야기를 하고 올라가다가 지금 만났습니다. 다시 저 위쪽으로 다시 이동을 하겠습니다. 서반성 개체입니다. 서반성에 지금 백울 쪽으로 약간 지금 사피가 약간 이렇게 사피 무늬처럼 이 끼를 가진 개체입니다. 이제 거의 산 정상에 거의 다 왔습니다. 이제 길 따라 내려갈까 합니다. 역시나 지금 어, 요즘에 약간 괜찮은 이런 어, 이름 있는 산은 벌써 다른 분들께서도 다 보고 가시기 때문에 어, 무늬종을 이렇게 또 산책하기가 힘듭니다. 오늘은 저도 이 개체 하나로, 아이고, 이거 하나로 만족을 하고 지금 하산을 이제 할까 합니다. 오늘 지금 한 세 시간 정도 산행을 오늘 했는데, 어 이제 다음 주 산행, 그리고 일단 내일은 비가 오기 때문에 다음 주는 가까운 산에 조금 그런 데 한번 다녀봐야 될 것 같습니다. 모두 또 즐거운 주말 되시고 좋은 일 가득하십시오. 다음 산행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